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가리라 하시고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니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에 들어가 시몬의 집에 계시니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일로 이것을 버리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하나님의 좋은 일을 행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유다라 하는 자가 백르사에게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그가
아멘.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라고 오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 했던 늘 깨어있으라, 너희 인생을 준비해라, 인자가 어느 때 올지 모른다 라고 하는 그런 여러 비유들의 말씀을 쭉 다 마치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르십니다. 이제 내가 죽으러 간다. 그리고 내가 다시 언제 올지 모른다. 그러니 너희는 명심해서 늘 깨어있는 삶, 준비하는 삶, 정말 너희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삶을 잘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심정이 느껴지시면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죽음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더 구체적으로 죽음에 대한 예고를 몇 차례 하셨지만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그때에 인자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어, 십자가에 못 박히겠다라고 하고 이렇게 어, 일종의 예언의 말씀을 어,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즉 산헤리, 그 산헤드린 공의회의 어떤 대표자들이 어, 가야바라고 하는 어, 대제사장 관정에 모여서 예수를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이렇게 음모를 꾸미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아, 일단 명절에는 하면 안 되겠다. 명절에 사람 많을 때 막 하면 민란이 막 일어나고 그러면은 그들이 오히려 어, 소동이 막 일어나면 자기들에게 그것이 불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명절에는 하지 말자, 이런 이제 계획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향유옥합 깨트린 한 여인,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이 마리아라고 이렇게 분명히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아마 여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딱 깨는 장면을 또 여기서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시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가룟 유다가 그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이렇게 넘겨주겠다라고 하면서 얼마를 주겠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이렇게 찾는 그런 장면, 이 세 장면이 이렇게 쭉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간 순서대로 배치된 것이 아닙니다. 즉, 이 향유옥합을 깨뜨린 그 장면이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이것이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에 가면 이것이 유월절 엿새 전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유월절 엿새 전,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날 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그러니까 유월절 이틀 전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 어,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먼저 있었던 일을 더 나중에 이렇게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시간 순서를 중요시 여기는 것이라기보다는 이 마태는 어떠한 주제별로 이것을 묶습니다. 크게 두 가지 주제가 나옵니다. 첫째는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그 주제를 쭉 이렇게 묶어서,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으리라. 그런 다음에 어, 이 향유를 붓는 행위는 일종의 장례식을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어, 장례식을 연상하기 때문에 십이 절에 보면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라고 하면서 뭔가 이 죽음의 주제를 쭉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룟 유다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줘서 어떤 죽음은, 그렇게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이 죽음의 주제를 쭉 이렇게 나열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방법으로 혹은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죽음이라고 하는 그 주제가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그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는 바로 팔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을 마태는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장 이 절을 보십시오. 이 절에 보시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그런 다음에 팔리리라 라고 하는 말을 딱 끼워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육 장 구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어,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판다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십오 절 보십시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그것은 무엇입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넘겨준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것은 단지 뭐 어떤, 어떤 육체적인 죽음을 뜻하기보다는 그것은 예수님께서 팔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팔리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속량하셨다. 우리의 대신 우리의 우리가 갚아야 할 그 빚을 대신 스스로 팔리셔서 대신 갚아주셨다. 팔리셨다. 우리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에 팔렸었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에 우리 대신 팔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권세에 팔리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팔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팔리지 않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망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스스로 팔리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바로 헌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향유옥합을 붓는 그런 기사가 여기 나오는 그런 강조점입니다. 어, 이 향유옥합의 가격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데, 이 삼백 데나리온은 어, 일 년치 연봉입니다. 몇 천만 원입니다. 그 향유옥합을 딱 깨트려서 그걸 쫙 붓는 것이죠. 보통 이런, 이런 향유, 향유는 이 일종의 이 향수 같은 것인데, 어, 그런 이것은 이, 이 귀한 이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아주 그냥 꼬기꼬기 모은 돈이었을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가 아마 결혼식이었을 수 있습니다. 보통 결혼식을 위해서 이런 걸 준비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또 혹은 장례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그렇게 이 베다니라고 하는 그 뜻은 어, 빈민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빈민촌에서 그 여인이 그걸 그냥 꼬기꼬기 모은 돈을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떠한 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것을 딱 깨트려 가지고 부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을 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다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자기 자신을 다 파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게 팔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은 신자는 자기 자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다 팔아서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자기 인생을 다 팔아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향유를 딱 깨뜨리자 왜 그걸 허비하느냐? 왜 그걸 낭비하느냐? 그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면은 음, 많이 도울 수가 있을 텐데. 어, 그러자 주님께서는 가난한 사람은 항상 너에게 있다. 그러니까 너희가 진짜 진짜 가난한 사람을 위, 위하는 마음으로 이런 말을 했다면 가난한 사람을 돌볼 기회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 마음으로 계속 돌봐라. 그러나 혹시 너희가 이 자체가 그냥 아까워서 그런 말을 한 건 아니냐? 어, 인자가 너희와 함께 있을 시간이 얼마 없다. 어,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지만 어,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을 예수님께 헌신할 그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회를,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늘 깨어있으라, 달란트를 남겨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너의 인생을 주님을 위하여 다 이렇게 팔아라. 제자들마저도 그것을 허비하고 낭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낭비가 아니야, 아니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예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그런 참으로 귀한 일이었다라고 우리 주님은 이것을 그렇게 해석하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것마다 이것이 같이 전파되어야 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이 전파되는 것마다 이 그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했던 이 행동의 그 정신, 자신을 다 팔아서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드리는 이 정신이 복음이 전파되는 것마다 같이 전파되어야 된다 라고 그렇게 칭찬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삶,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팔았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 예수님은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칠십 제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십 인을 파송하는 그런 일도 있으셨죠. 더 추리고 추리고 핵심 제자가 열두 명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열둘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팝니다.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나 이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의 유익을 다 팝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자기 자신을 팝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우리가 이 살아있는 이 생애에 우리 자신을 다 팔아 우리를 위하여 팔리신 그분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사시기를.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장례를 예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예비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위하여 팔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예수님을 팔았던 그런 가룟 유다와 같은 삶이 아니라 이제 그 예수님의 사랑과 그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마워 자기 자신의 그 전 재산과 같은 것들을 팔았던 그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늘 깨어 있어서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